야 그래봐.
야,
자, 이거는 부정적이야, 긍정적이야? 부정적이죠. 그러면 엔돌핀이 어떻게 됐나 보자. 이 야라는 말 한마디가 이분의 엔돌핀을 팍 떨어뜨려. 삶의 가치가 훼손돼 버린 거야. 이제 이해가죠? 그런데 여보 사랑해.
여보 사랑해.
어, 엔돌핀 올라가서 안 올라가서. 근데 본인들이 자기 엔돌핀이 얼마나 없는지를 생각을 안 하고 살아. 자꾸 엔돌핀을 높여야 되는데 내 허경영 강의를 들으면서 여러분이 엔돌핀 높이는 걸 배웠지. 긍정적인 말만 하면 올라가지? 내 남편 돈도 되게 못 벌고
내 남편 돈도 <laughs> 돈도 되게 못 벌고 되게 싫어 죽겠네.
배기 싫어 죽겠네. 가서 대접을 해라.
가서 대져버려라.
빨리 따라해.
가서 대져버려라.
이렇게 했지. 자, 이렇게 될 때 이게 엔돌핀이 어떻게 됐을까? 엔돌핀이 다 없어져 버려. 이 호르몬을 만들어 놨더니 이 엔돌핀을 우리가 머릿속에서 다 없애버려요. 그럼 이 사람의 엔돌핀이 없어지니까 면역력이 다운됐지. 이러면 그냥 암에 걸리는 거야. 근데 이런 상태에서 하루 종일 있어봐. 이게 암 환자가 되는 거야. 이런 상태에서 한 달 있어봐. 볼, 별, 볼 일 없어. 암일로 이 엔돌핀 있을까? 엔돌핀 적어.
음,
그러면 중간에 사랑해라는 말을 해야 되는 거야. 집에 가서 헛말이라도 벽을 보고 사랑해. 자, 남편 배기 싫어.
남편 되기 싫어.
짠 그 말 떨어지기 무섭게 다 없어졌지. 그렇지, 엔돌핀. 이게 엔돌핀을 보여주는 거야. 벽을 보고 벽 당신 사랑해 그래봐.
당신 사랑해.
어, 벽을 사랑한다고 한 거야. 엔돌핀 올라가 안 올라가? 올라가. 그렇게 남편이 미워서 사랑한다 말을 하기 싫으면 벽이라도 보고 사랑한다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? 근데 여러분들은 일상생활에서 남을 미워하는 걸 예사로 생각해. 어머, 나 저 사람하고 저 사람 미워서 저 사람하고 재판 십 년 했다. 그 사람 이미 죽은 목숨이야. 엔돌핀 없어. 십 년간 매일같이 저놈의 새끼 저거 죽어라 이랬을 거 아니야. 그러면 그 사람 엔돌핀 있나 없나? 엔돌핀 장사에서 여러분들은 실패할 수가 있어. 이제 이해가죠? 내 엔돌핀 높이려면 어떻게 돼? 남과 다투는 자가 없어야 돼. 배 아픈 자가 없어야 된다니까. 이거, 이거, 여기, 어디 갔나?
이거 왜 없어졌노? 원망. 이거 부정 맞지? 이 원망하는 이 말이 없어야 된단 말이야. 이게, 이게 부정이라고, 이게. 그래, 안 그래? 이 원망이 죽을 때까지 나는 남을 원망 안 할 거야. 모든 건 내 때문이야. 이게 정답인데. 그럼 엔돌핀이 계속 쌓여. 그럼 몸에 엔돌핀을 많이 쌓아야 좋죠? 근데 이 많이 쌓아놓은 십 년간 엔돌핀을 꽉 쌓아놨는데 말 한마디 잘못하면 엔돌핀이 다 없어져. 아, 맞아, 맞아. 남편한테 평생 잘해줬는데 하루만 남편을 원망한다. 엔돌핀 남아있을까? 제로야. 이제 이해가죠? 여러분들이 내가 종교를 왜 만들었는가? 여러분들이 오늘 중요한 걸 내한테 듣는 거예요. 공포 때문에 여러분을 공포를 준 거예요. 알겠죠? 왜 줬느냐? 여러분들이 자살할까 봐서. 또 아무 데 가서나 목숨을 공사판에서 공포가 없으면 그냥 떨어져 죽어. 맞지? 지금 공포가 있으니까 달달달 떨고 다니면 괜찮은데 이걸 그냥 무작위로 공포 없으면 퍽퍽 걸어다녀. 현, 맨날 공사 현장에서 죽는 사람이 더 많아. 그럴 수 있죠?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줬더니 여러분 이걸 만들어내. 종교를 만들어내. 그러니까 이 세상을 마약처럼 실제 몸에 엔돌핀 이건 안 만들고 마약과 같은 종교에 여러분들이 휩싸여버린 거예요. 내가 그걸 보니까 백궁에서 내려온 거예요. 하늘에서. 얼마나 한심해. 알겠죠? 그러니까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되겠나 안 되겠나? 누가 손해지? 손해지. 남편 이름 대봐.
경기.
엔돌핀 남편을 아무리 원망해도 남편 엔돌핀 안 없어져. 맞아 안 맞아? 자기만 흉하게 늙어가는 거야. 맞아 맞아. 그래서 항상 욕을 한 사람만 벌을 받아. 원망한 사람이 오히려 늙어가고 골병되는 거야. 돈 떼먹은 사람은 안 늙어. 떼인 사람이 그 사람을 원망하는 거야. 아, 그래 안 그래? 떼먹은 사람은 못 갚아서 미안하게 생각하는데 그 사람은 돈을 못 갚았어도 그 사람 엔돌핀은 정상이 돼 있고 돈을 빌려준 자는 안 갚으니까 계속 뭘 보내? 원망을 보내는 거야. 그러면 이 사람이 몸이 누가 망가지나?
내가.
돈 준 사람이 빨리 죽는 거야. 이제 이해가죠? 네. 이거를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돼. 지금 내가 이렇게 내 강의를 듣는 게 굉장히 무서운 강의야. 무슨지 알겠죠? 백궁에 오픈해가지고 창조의 비밀을 알려주는 거예요. 알겠지? 응? 어, 들어가도.